안녕하세요. 모힐의원 홍주형 원장입니다. 오늘도 이제 따뜻한 후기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됐습니다. 오늘 보실 분은 여름에 수술을 하신 분들인데요. 많은 환자분들이 물어보세요. 여름에 하면은 안 좋지 않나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크게 상관은 없으십니다. 제가 늘 설명드리는데요. 물론 겨울에 하시는 것보다 더 좋을 이유는 없다. 하지만 요즘처럼 에어컨이 발달해 있고 또한 염증에 먹는 이제 항생제 같은 약들이 발달된 시대에서 여름에 한다고 아주 특별히 더 염증이 많이 생기거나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한다고 특별히 이제 결과면에 있어서도 큰 차이는 없으십니다. 방금 보여드리는 이 사진은 오늘 오신 분인데요. 1년 경과 보시고 아주 만족해서 돌아가신 분입니다. 작년 이맘때쯤 6월 정도에 수술을 하셨고요. 여름 정도죠. 작년에도 좀 더웠으니까. 그래서 M자 수술이고, 이분은 특히나 이제 M자와 정수리나 이런 쪽도 같이 수술을 원하셨는데, 정수리 쪽은 이제 가는 모발들이 많아서 수술 케이스는 아니셨고요. 약간 보강만 하는 정도, 그리고 정수리 쪽은 이제 약으로 교정을 하신 케이스입니다. M자 라인만 대략적으로 한 2500모 정도 진행을 하셨던 분이고, 이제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보셨듯이 이제 M자는 이전 사진과 다르게 완벽히 가려졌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름에 수술하시는 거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실제로 이게 절개법이든 비절개법이든 여름에 잘 수술하시고 약 잘 드시고 하시면은 크게 염증이 나거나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언제 하시든지 수술만 잘 되면은 좋은 결과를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 모힐의원 홍주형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